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더존비즈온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월 마지막 장 상승 모멘텀 나쁘지 않습니다. 거래량과 오브이비 차트까지 탄탄하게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살짝 시가에 비해서 윗꼬리 길게 늘어지는 양상에도 불구하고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차트 조금 넓게 보면 아시다시피 사실 한 이, 삼 년 전에 물려있는 수준이 아닌 이상 아, 웬만하면 개나 소나 다 수익을 보는 전성기 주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지금은 우리 주주님들이 아, 나 여기서 손해보면 어떡하지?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보다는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지, 지금은요 누가 누가 더 수익을 많이 보냐의 싸움입니다. 그 정도로 차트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더존비즈온 지금 뉴스 기사가 뭐 여러 가지 터지고 있는데 제가 그 뉴스 기사를 한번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 세력 수급에 따른 오월 주가 동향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더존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이제 친절하게 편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 제 채널 놀러 오신 김에 선물이라 생각하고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문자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바로바로 웬만하면 답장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녹음 중이거나 문자가 조금 밀리는 경우에는 답장이 조금 늦어질 수 있거든요. 그땐 여러분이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문자가 더러 밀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럴 땐 여러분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 채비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최대한 빨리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더존비즈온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제법 큰 이슈가 터져주고 있죠. 이 신한투자증권의 특수목적법인인 신한밸류업 제일 차 주식회사가 이 베인캐피탈을 대신해서 더존비즈온의 이 대 주주로 손바뀜을 한 상황이에요. 이번 거래를 위해서 신한투자증권은 이 금융주관사로 참여를 하면서 자체 투자금과 외부 투자자 모집을 통해 총 삼천백삼십억 규모의 자금을 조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로써 베인캐피탈 더존비즈온에 대한 투자금 회수를 완료했고요. 더존비즈온의 이 대 주주가 신한밸류업으로 전환이 된 거란 말이야. 더존비즈온은 이번 투자 파트너의 합류로 글로벌 진출 전략과 함께 금융협력 관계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게 됐다라고 증권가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최근에 더존비즈온은 이 글로벌 시장 진출에 굉장히 힘을 싣고 있거든요. 작년에 아마존 웹서비스, 우리가 에이더블유에스라고 하죠. 이 아마존 웹서비스와의 협력이 결실을 보이고 있었고, 이 에이더블유에스 마켓플레이스를 활용한 글로벌 진출 기회를 제대로 확보를 했습니다. 나아가 이번에 재무 파트너로서 이 신한투자증권을 맞이하면서 당장 일본 법인 설립을 시작으로 동남아, 영어권 국가 등 이 세계 시장 진출의 신호탄을 제대로 쏘아 올리겠다는 계획이에요. 즉, 지금 현재 이 대 주주로 신한투자증권을 들인 건 더존비즈온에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는 호재입니다. 지금 이 상승 모멘텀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뉴스 기사 내용 자체가 여러분에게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는데 쉽게 설명을 하자면 더존비즈온의 이 대 주주가 베인캐피탈에서 신한투자증권으로 바뀌면서 해외 진출 사업의 길이 훨씬 더 넓고 쉬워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 뉴스 기사 헤드라인이 호재로 작용한다는 걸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죠? 주가, 거래량, 오브이브이 차트까지 괜히 터지는 게 아닙니다. 당장 우리 주주님들 오월 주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만 확인하셔도 당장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갈 수 있는 매력적인 수익 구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더불어서 여러분과 꾸준히 활발하게 소통할 수 있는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시시각각으로 변동하는 차트 이슈 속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실시간 추천 타점과 이슈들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정보의 빈틈을 쏙쏙쏙 채워드리면서 재미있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거든요. 실시간 차트 이슈 내가 알아보기는 좀 귀찮다, 누가 좀 떠먹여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마음이라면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나가셔도 되고요. 뭐 카톡방 들어오고 말고는 우리 주주님들 자유니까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필요하신 만큼만 저를 통해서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당장 이 자료 안다고 여러분이 백억 원, 천억 원 부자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해요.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벌더라도 손해 없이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시드머니는 깎아내리지 않고 똑똑하고 현명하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우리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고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 근데 왜 자꾸 모르는 문제 찍듯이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하면서 돈을 버리냐고요. 요즘 같은 힘든 불경기에 그렇게 돈 버리는 바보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똑똑하고 현명하게 한번 차트 대처해 보시길 바랄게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더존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